안녕하세요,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로이어프렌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간단한 법률 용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법률 용어 중에서도 좀 헷갈리는 그런 용어들을 대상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하나의 지금 글을 읽어 드릴 텐데 거기서 보시고 어? 이게 맞는 문장인지 아니면 틀린 문장인지 조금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듣기 평가예요?
네. 이경민은 손병구가 박성민에게 사기친 범죄 사실을 알게 된 후 다음날 경찰서에 가서 고소를 해야겠다 마음먹고 소장을 접수하였습니다. 이후에 손병구는 재판을 받게 되고 사기죄 형사재판에 피고로서 법정에 출석해서 변호사의 조력을 받았습니다. 이게 얼핏 들으면 뭐 문제가 되나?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래도 헷갈릴 만한 용어들을 좀 잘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고소와 고발. 이경민이 지금 손병구가 박성민한테 사기친 사실을 알고 나서 고소를 했다고 했거든요.
그렇지. 이게 잘못됐지.
그렇죠. 근데 이경민은 제삼자죠.
피해자가 아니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차이가 있는데, 고소는 범죄의 피해자나 아니면 그 법정 대리인이 할 수가 있고요. 그 이외에 제삼자는 고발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맞는 것은 고소가 아니라 고발을 했어야 되죠.
제가 했으면은 이제 고소가 되는 거예요.
고소가 되는 거고.
그렇죠. 그 다음에 경찰서에 가서 소장을 접수를 했다고 했어요.
음.
우리가 이제 흔히 좀 헷갈릴 수 있는 게 고소장이 있고 소장이 있어요.
음.
예. 고소장은 범죄 피해자가 수사기관에 이 범인을 처벌을 해달라는 내용의 서류를 제출을 하는 거고, 소장은 민사사건에서 예를 들어서 원고가 피고한테 뭐 돈을 지급을 해달라 이렇게 제출하는 서류가 소장이다.
돈 달라고.
그래서 고소장과 소장은 아예 쓰이는 그 용처가 다르다. 맞습니다.
고소장은 경찰서에 내고 소장은 법원에 내죠.
돈에.
그렇죠. 예. 그렇게 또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손병구가 재판을 받게 됐는데 사기죄 형사재판에 피고로서 갔다고 했어요. 피고와 피고인이 있죠.
피고인. 이게 제일 많이 혼동해서 쓰시는 것 같아.
맞아요. 그래서 이 피고인과 피고가 다른데, 피고인 같은 경우에는 형사사건에 피소를 당한 이후에 재판에 회부된 사람, 예, 그 사람이 피고인이고, 피고는 민사소송에서 원고가 있고 피고가 있잖아요.
그치. 음.
소송을 구하는 사람이 원고이고, 소송을 구하는 그 소장을 받은 상대방이 피고다. 그래서 피고인과 피고도 어떻게 보면 형사재판과 민사재판 구별이 되니까 피고인하고 피고도 쓰이는 용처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법정에 출석해서 변호사의 조력을 받았다라고 했어요. 이거는 조금 어, 변호사와 변호인의 차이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조금 뭐 같이 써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소송 당사자나 아니면 관계인이 위임을 했거나 아니면 국가에서 이제 임명을 받아서 재판에서 당사자를 대리하는 사람, 이건 어떻게 보면 통칭해서 변호사라고 일컫거든요. 변호사의 범죄에는 변호인도 사실 들어가긴 해요. 들어가긴 하는데 변호인은 어떻게 보면은 형사사건에서 피의자나 피고인만을 대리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변호인은 변호사의 좀 하위 개념에 포섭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법정에 나가면 변호인 출석했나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치.
그래서 이제 형사사건에 있어서는 좀 국한해서 쓸 수 있는 용어가 변호인인데, 그렇다고 해서 변호사라고 지칭을 한다고 하더라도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다. 예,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연장선상에서 생각을 해보면 피해자도 변호사의 조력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치, 있지.
근데 그 피해자의 변호사는 피해자의 변호인이라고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피의자는 피고인에 대해서만 변호사를 변호인이라고 지칭을 하니까 피해자의 변호사는 변호사라고 지칭을 하는 게 맞다. 네, 이렇게 제가 오늘 여러 가지 좀 헷갈릴 수 있는 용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뭐 뉴스를 보시거나 드라마를 보시거나 했을 때 조금 더 와닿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저렇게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조금 지식도 뽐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에 또 다른 혼동이 될 수 있는 용어가 있으면 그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